네, 안녕하십니까. 안산터미널점 하이마트 정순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삼성 무풍 에어컨입니다. 이 상품은 이제 멀티형 모델이고요. 디자인도 이쁘지만 고객님들께서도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삼성 모델 중에 하나인데요. 이 상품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개의 추출구에서 바람이 나오고요. 안쪽을 자세히 보시면은 무풍이 나오는 이렇게 공기 홀이 이런 식으로 좀 촘촘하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앞쪽에는 없지만 옆면 쪽으로 보시면은 리모컨 외에 추가적으로 버튼을 누르시면서 직관적으로 사용하시기 편하시게끔 나와 있는 버튼들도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고객님들이 이제 요새는 공기청정 기능을 많이 찾으시지만 이 상품은 공기청정 기능은 없지만 공기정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런 일반 먼지 필터가 들어가 있는데 고객님들이 이걸로 뭐 공기청정기 기능이 될까 하는 걱정하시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지금 저희가 행사 기간에는 에어컨을 구매를 하시면 공기청정기를 하나 더 드리는 1+1 행사를 31일까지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 블루스카이 5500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무엇보다도 맞춤 청정 AI 플러스 기능이 들어가 있고 3방향 입체 청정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레이저 PM 0.1 센서까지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 모델이다 보니까 엄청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쓰기도 굉장히 편하게끔 돼 있으시고 가격도 보시면은 39만 9천 원에 돼 있지만 지금 에어컨을 구매를 하시면 공기청정기를 하나 더 드리는 행사를 해드리고 있는데 궁금하다, 나는 구매하고 싶다 그러시면 안산터미널 하이마트 정팀장 찾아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